띠띠띠티아 TV 띠띠라고 하는데 유튜브 이상형 월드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드컵 하는 법은 나중에 알려드리고요. 자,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뿌어 vs 토깽이네. 저는 둘 다 좋은데 저는 토깽이네 가겠습니다. 자, 다음 우쏘 vs 플래그. 전 우쏘는 아는데 플래그는 몰라요. 그러면 우쏘 가겠습니다. 자, 사하 꾹TV. 오, 이거 둘 다 좋은데 꾹TV 가겠습니다. 저 꾹TV 좀 재밌어요. 네. 자, 이번엔 민또. 이번엔 자몽TV가 재밌죠, 또. 자, 흔한 남매 갬브리. 둘 다 좋은데? 구데타마. 구데타마. 자, 아, 진짜 둘 다 좋은데. 누르지 마세요.
어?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흔한 남매 나왔습니다.
호자커.
문방구 TV가 재밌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아, 이거 둘 다 모르는데. 그냥 아무거나 찍을게요. 자, 민고발랄, 피아노캐. 자, 이건 민고발랄이죠.
민고발랄.
자, 캐리곤, 왈도쿤, 캐리온. 왜 사진이 안 나오지? 신동이 급식왕. 급식왕 채널 두 개가 있는 것 같던데. 자, 신동이가 있습니다. 자, 우주아마, 샤꾸똥꾸. 저는 우주아마 가겠습니다. 버섯돌이, 고누리. 둘 다 좀 그런데? 자, 버섯돌이 가겠습니다. 버섯돌이는 제가 안 좋아하고, 지아가 좋아해요. 자, 저는 허파박 가겠습니다. 근데 제발 되라도 재밌긴 해요. 한번 보세요. 주키니 구글랜드. 주키니가 있습니다. 자, 우마 월수. 저는요, 우마가 재밌죠. 자, 태경, 김블루가 재밌죠. 자, 다음은 보라보이스 또니. 보라보이스. 띠미 코아 코아.
랄랄라.
기리 티티 티티.
아바는 이제 또 회사 가야 돼. 아바는.
자, PPQ 마그니스. 마그니스.
응. 그게 재밌네. 응.
어떻게? 카운터. 아, 카운터가 더 재밌어요. 자, 루테 1분만. 1분만! 저 1분만 요즘에 많이 보거든요. 아, 레전드인데 이거 둘 다 좋아요.
안녕. 잠들, 잠들.
아, 둘 다 좋은데 어떡해?
잠들. 잠들, 잠들이 더 좋아.
아, 코카콜라 해야 돼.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딩동 도시락 더 많으면 커피잔. 함께.
잠들, 아싸.
자, 다음 도리 달다냐, 아니, 달냐냐. 자, 도리.
No. 도리도리, 도리도리.
자, 다음 취한 무드등 동동TV.
동동TV.
취한 무드등.
동동TV.
아니, 취한 무드등도 재밌어. 자, 민점이 에이전트.
좋아.
자, 민점이가 있습니다. 김앤팔 우재. 전 요즘에 김앤팔을 많이 보기 때문에 김앤팔 가겠습니다. 우성 후연.
에.
별병야옹 사이폰의 그림 쟁기툰 별병야옹.
엔딩 원형.
자, 도티TV 완비디오.
명. 도대체 여보.
아니야. 둘 다 좋은데 전 이게 더 재밌습니다.
로션 발랐어 이제?
아니.
응. 아빠 간다.
아, 아빠.
응?
자, 뽀로로 강지.
여러분이야. 아까 여기, 아까
응.
잘못 골랐.
응.
엄마랑 있을 때 여기,
응.
급식게임즈
화장실 모서리에서,
왜 그랬죠?
초초 급식게임즈. 럭키루시 곰돌씨.
또 레전드가 왔군. 뭘 해야 돼? 럭키루시 가겠습니다. 럭키루시도 재밌죠. 네, 세호TV, 세상놀이터, 세상놀이터죠. 돼지금통2, 우와. 돼지점통1 좋아합니다. 자, 구엘이, 구욤, 말맹튜브. 저는요, 말맹튜브.
안녕.
자, 다음 수담, 스토리. 스토리. 자, 휴지TV, vs 코마. 휴지TV는 거의 안 봐요. 자, 템템버린, 우왕TV. 템템버린이죠. 자, 마지막에 월드컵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팩토리 vs 레볼루션 하트.
안녕, 오늘은 누가 더 좋은지 일단 해볼 건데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자, 월드컵이라고 안 해줘? 이상형 월드컵. 팩토리.
여기 장원영이 있네요.
자, 우리 아빠 라도.
저는 장원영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우리 아빠.
장원영 안녕.
자, 구림보, 아니, 군림보, 커피새.
애교원영
저 커피를 별로 싫어하기 때문에 저번에 아빠가 한번 줬었거든요.
눌러주십니다.
근데 너무 써가지고 전 안 먹어요.
달라요.
그래서 응?
엔딩 원형,
구림보. 자, 급식 커플 고양이 산책.
보라모자 원형,
고양이 산책이 더 재밌어요. 마리아 친구들
애교원형,
크모. 요즘에 마리아 친구들 안 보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어요.
보라모자야 원형.
그래서 구독을 했기 때문에 마리아 친구들 고르겠습니다.
아! 보라원형 1등 했습니다.
자, 선비방송.
다른 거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긴데? 카툰 네트워크.
잠깐만요.
카툰 네트워크.
그리고
급식걸즈 짧은 내복 야코. 자, 너무 길기 때문에 여기만 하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아이즈원.
여기 이상형 월드컵이라고 이렇게 치고 그리고
아이즈원. 모르는 여기 있다.
여기 이거 하지 말고
잠깐만, 이거 둘 다 좋아하는데 어떡해.
이거 눌러보세요. 이거 누르면
어떡해. 뭐하지? 아직 코카콜라. 코카콜라 맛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맛있으면 또 먹어.
하고 싶은 거 여기에 쳐요. 그러면 나와요.
채원 아니지?
안 나오는 것도 있긴 있는데 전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왠지 알지? 꾸라.
자, 이거 월드컵 시간이 없기 때문에 8강 하겠습니다.
혜원이.
자, 잔치국수, 소떡소떡, 소떡.
아빠 이제 진짜 갈게.
안녕.
자, 다음 오므라이스, 치킨 또는 피자.
유진!
치킨 또는 피자.
아, 은비초미.
자, 떡볶이,
아, 코카콜라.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장조림, 탕수육, 장조림,
토미는
소떡소떡 떡볶이, 소떡소떡. 자, 치킨 또는 피자, 장조림, 장조림.
여기 왜 안 나오니? 어, 나온다, 나온다.
자, 치킨 아니면 피자 먹으면 살쪄요. 자, 소떡소떡이 1위 될 것 같은데.
채원. 채연이 더 예쁘지?
역시 소떡소떡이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채원!
저는 근데 이거 노란색 있잖아요.
아, 채원 1등 하겠는데.
노란색 이거 머스타드 안 뿌리고 그냥 저는 그냥 먹어요.
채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라.
안녕.